주말농장에서 키운 청양고추와 멸치로 언니가 만들어준 만능 조림 양념장. 팬에 볶아 비린내 잡은 멸치에 청양고추, 생강청, 마늘, 액젓, 표고버섯 가루까지 더해 감칠맛 가득한 집밥 양념이 완성됐어요. 청양고추의 캡사이신은 혈액순환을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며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멸치의 칼슘과 단백질은 뼈 건강과 근육 유지에 좋아요. 표고버섯 가루의 베타글루칸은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저는 언니가 준 배추를 삶아 배추무침을 하고 배추된장찌개와 칼국수에도 활용해봤어요. 이 양념 하나로 깔끔하고 담백한 집밥이 완성됐어요. 다만 청양고추는 자극이 강해 위가 약한 분이나 속쓰림이 있는 분은 소량 사용이 좋아요. 멸치액젓과 액젓류는 나트륨이 높아 혈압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해주세요. 된장찌개, 삼겹살, 콩나물국, 김밥까지 어디에 넣어도 깔끔하고 깊은 맛. 냉장, 냉동 보관으로 오래 두고 먹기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